키성장 때문에 고민이세요?
네.
대전에서 발의된 키성장 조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성장은 부모님과 학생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사적인 부분을 넘어서 공적인 교육에서도 균형 있는 키성장이 되길 위해서 이 조례를 발의하게 됐습니다. 성장판 검사 지원뿐만이 아니라 학생 개개인의 성장에 따른 맞춤형 급식 식단과 운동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지원합니다. 또한 발달장애 치료를 위한 바우처 서비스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성장 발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질병으로 고민하고 있는 가정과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조례가 되길 바랍니다. 모든 학생들이 자신감을 갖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희망을 가지세요. 화이팅! 우리 반에서 키가 제일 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지? 어색하다. <laughs> 그죠?